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이 감염이 퍼지는 날은 행성 거주민 전체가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. 하세요 사령관님. 날이 저물어 가요. 밤이 됐습니다, 사령관님. 동이 틀 때까지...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동총이라고 불러요. 내뱉는 찬성의 힘이... 이제 우리 구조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에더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search complete. Our allies are b e i 거의 끝나갑니다. 날이 되면 <laughs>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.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추. <laughs> 이지역의 추가 구조물들이. <laughs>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. 추가 구조물의 탑들을 지급. 혀음염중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서둘러 밥벽을 지키지 않으면. 아무렇게나 처접지 마 앉아가지고. 너무 무모한 행동을 자제하십시오. 우리 키드스. 업우리이할수 있습니다, 사령관님. 업그레전 시작하시죠, 사령관님. 오늘 감염을 추

결과정보 왔습니다 사령관님. 아니 그냥. 해가 곧떨어질거예요 사령관님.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. 저는 5번을 좋아하지만 그만큼은 말리고 싶습니다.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, 사령관님. 가능하면 제군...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. 지금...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하니... 우리 방벽 하나가 큰일 났습니다. Hey! We're attacking our base! The base is under attack! 우리 구조물의 생산량은 크 향상될 것다 Oh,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. Hey, they're attacking our base. Hey, help your friends. 난게 아니, 닙다사령관님헤워버려요프 헬프, 헬프. 사라졌군요. 남은 것 아우, 아우. 이제 우리 3종목 타워 2호점으로 가야 할것 같네요. 차가 곧질것 같네요. 누크스! 나이스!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, 사령관님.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주셨군요. 이번 임무가 끝났습니다. And t h e r e o